안녕하세요, 여러분. 경북대학교 국립대학 육성사업 홍보단 오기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것은 국제학생 파견 프로그램 중 바로 명문대 썸머스쿨입니다. 2025년 올해 여름방학 동안 해외에 있는 명문대에서 수업을 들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주목해주세요. 첫 번째로 프로그램 개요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올해 여름 우리 학교에서 파견될 수 있는 명문대 썸머스쿨에는 예일대학교와 UC 버클리 대학이 있습니다. 항공료와 그 외 생활비를 제외한 등록금과 기숙사비는 전액 학교에서 지원됩니다. UC 버클리 대학에서는 식비도 일부 지원될 예정입니다. 또한 개인 가정 형편에 따라 항공료와 보험료도 지원 가능합니다. 파견 기간과 예상 학점, 선발 인원 등에 대해서는 정리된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는 대학별 지원 자격입니다. 두 대학 모두 공통적으로 본교에서 2학기 이상 이수한 학부생 중에서 학점이 4.5 만점 기준 3.0이 넘는 학부생이어만 지원 가능합니다. 또한 파견 당시 국외 유학에 결격 사유가 없어야 하며 25학년도 1학기 등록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각 대학이 요구하는 공인어학 성적은 화면과 같이 각각 다르니 확인해주세요. 참고로 예일대학교의 경우 IBT 100 혹은 IELTS 7.0 이상 둘 중 하나만 만족하여도 신청 가능합니다. 모든 공인어학 성적은 썸머스쿨 종료일까지 유효해야 한다는 점도 알아두세요. 다음으로 선발 일정에 대해 간략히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신청 접수에 필요한 서류는 다음 슬라이드에서 설명해드릴게요. 2월 14일부터 2월 17일까지 신청 접수를 받고 있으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이후 면접 심사를 통해 선발자를 뽑고 3월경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 후 오리엔테이션도 계획되어 있어요. 신청 시 필요한 서류는 이 네 가지입니다. 가나다라 모두 순서대로 스캔하여서 하나의 파일로 만든 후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전송 시 이메일 제목은 화면을 참고하여 작성해주세요. 네 가지 서류나 필요하니 명문대 썸머스쿨 프로그램에 지원하고 싶으신 분들은 미리 공인어학 성적을 준비하시고 필요한 서류를 빠지지 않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선발 방법과 그 기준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1차적으로 지원자의 서류 중 학부 성적과 공인어학 성적을 50대 50으로 두어서 모집 정원의 2배수를 선발합니다. 동점자 발생 시 학부 성적이 높은 학생을 선발하니 학점 챙기는 것도 매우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후 1차 선발자를 대상으로 2차 면접 심사가 있을 예정인데요. 인성 면접이 60%, 영어 면접이 40%로 이뤄질 것입니다. 선발 기준을 제대로 알고 미리 준비할 수 있으면 더욱 좋겠죠?
프로그램에 대해 더 자세하고 생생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프로그램 설명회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신청 접수 전인 2월 5일에 프로그램 설명회가 있으니 프로그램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으신 분은 위 링크에 접속하셔서 설명회에 참가해 보시는 것 추천드려요. 파견대학 소개는 물론 이미 참가해 보았던 학부생들의 소감 또한 들을 수 있습니다. 만약 선발이 되어서 프로그램에 참가하게 되었는데 개인적인 이유로 수료를 하지 못하거나 학점을 이수하지 못할 경우에는 학교에서 받은 지원금을 모두 반납해야 합니다. 그리고 파견 전에 필수 교육 프로그램을 이수해야만 참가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문의처와 간단한 Q&A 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위에 적혀있는 곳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린 정보 외에도 다양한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국제처 네이버 카페를 추천드려요. 자주 받는 질문으로는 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25년 1학기 휴학 예정인 학생은 지원이 불가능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졸업 마지막 학기인 학생은 지원은 가능하지만 한국에 돌아와서 25년 1학기에 바로 졸업이 불가능하므로 감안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2025학년도 여름방학에 진행될 명문대 썸머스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해외에 있는 명문대에서 수업을 듣고 청춘을 즐길 수 있는 만큼 쟁쟁한 경쟁률이 예상됩니다. 올해가 아니더라도 썸머스쿨에 가보고 싶으신 분들은 미리 공인 어학 성적을 준비하시고 더 많은 정보를 얻어두시길 바랍니다. 그럼 국립대학 육성사업 홍보단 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